안녕하세요. 베트남 호치민에 살고 있는 JUNU Family입니다. 8월 8일 베트남의 코로나 확진자는 지역 감염 9,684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7월 24일 최다 기록이었던 9,256명보다도 450명 정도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역별로 호치민시는 3,898명으로 상황이 조금씩 호전되는 반면 빈정성은 3,210명으로 최근 일주일 동안 가장 심각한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점은 백신 접종률이 9.7% 수준으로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모든 지역이 안정을 찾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호치민시의 부동산 시세에 대해서 약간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코로나19 영향 때문에 부동산 시세가 떨어지지는 않을까 생각했지만 베트남 건설부에서 발표하는 2분기 부동산 시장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분양가가 전분기 대비 5%에서 7%가량 상승했고 거래량도 연초 대비 5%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호치민시 1군에 위치한 원센트럴 사이공의 분양가는 제곱미터당 6억 5천만에서 8억 동으로 역대 최고가 아파트로 기록됐습니다. 평당 가격이 11만 5,100달러에 달하는 셈이죠. 1군에 위치한 스피릿 오브 사이공도 제곱미터당 4억 동 안팎의 분양가가 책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통합 신도시인 투득시의 선샤인 베네치아 2TM의 분양가는 제곱미터당 1억 5천만 동, 리버 2TM은 제곱미터당 1억 1천만 동 수준의 분양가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공급이 많은 부문은 제곱미터당 3천만 동에서 5천만 동 수준인 중급 아파트였는데요. 호치민시에는 주로 5군 투둑시의 중급 아파트가 주로 분양되었습니다. 여기는 독서실입니다. 코로나 재확산 전에는 가끔 왔었는데요. 지금은 아예 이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방 3개에 106제곱미터에 달하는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월 임대료는 2,100만 동입니다. 이 아파트에는 BBQ 그립, 수영장, 놀이터, 헬스장, 야외 극장, 독서실, 산책로 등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독서실 옆에는 놀이방이 있습니다. 놀이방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용한 적이 없네요.
놀이방 옆에는 게임룸이 있는데요. 주로 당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청결 유지가 잘 되어 있고 로비에는 항상 에어컨을 틀어놔서 시원합니다. 그전 아파트에는 에어컨이 없었거든요. 조경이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산책로에서 조깅도 할 수 있습니다. 해 넘어가는 시간이면 풍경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쭉 직진해서 다리 하나를 건너면 놀이터가 있습니다. 놀이터에는 클라이밍과 미끄럼틀이 다예요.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위험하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여기는 아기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직까지 수영장을 제대로 이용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면 헬스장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용해보지 못했습니다. 이 아파트에는 사우나실에 건식, 습식 사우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아파트를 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사는 동안 이용해 볼 수는 있을까 생각이 드네요.
우와.
Xong rồi hả? À, ok.
Ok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